축복합니다. 소원대로 이루시고 믿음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김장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바쁘고 힘들 텐데 주일날 이렇게 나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서 참으로 반갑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꼭 나오실 분들이 몇 분이 안 보이셔서 조금 혼란스러운데요. 자, 하나님은 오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나요? 우리 안에 있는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걱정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걱정거리 있으시죠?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걱정이 없어질까요? 걱정거리가 걱정해서 없어질 것 같으면 열심히 걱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제가 장담하건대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 내가 염려 가운데 있고 걱정 가운데 있는 걸 주님이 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걱정 없어지겠다, 염려거리 사라지게 하겠다, 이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을 뭐 하신대요? 지키신대요. 평안함으로. 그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마음을 주님이 주시려고, 그 걱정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우리에게 뭐 하라고요? 기도하고 간구하라고 하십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더 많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이 믿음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죠. 힘드니까 다음에 하고, 어려우니까 그만하고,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다른 방법 찾아보는 것, 이것은 믿음 없이도 얼마든지 합니다. 근데 믿음 있으면 다른 대안이 없는 거예요. 믿음은 항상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 이미 정답이 그 속에 들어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셨으면 가라고 하면 그냥 갈 바를 몰라도 가는 거예요. 주님이 하라고 하셨으면 보이지 않아도 그냥 안 보이는 곳에 내가 그대로 주님 말씀 순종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친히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17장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 번 보았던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들었던 그런 설교 말씀이기도 한데 좀 새로운 시각에서 다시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 하나님을 얼만큼 믿을까요? 엘리야가 하나님을 얼만큼 믿을까요? 얼만큼 하나님을 신뢰할까요? 능력의 종 하면 구약에서 그냥 툭 튀어나온 게 뭐냐면 엘리야, 그렇게 말하거든요. 자, 그만큼 하나님의 역사를 친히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몸소 경험했던 그 선지자가 누구냐면 엘리야예요. 17장 말고 18장에 가면 그 엘리야가 얼마나 큰 능력으로 하나님을 이제 신뢰하는가 하는 것이 나오게 되는데, 갈멜산 전투가 바로 18장에 나오거든요. 바알과 아세라 이방 선지자들 몇 명이요? 860명 하고 혼자, 숫자가 많다고 센 게 아니에요. 숫자가 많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뭐 이렇게 손자병법엔 중과부적이라고 적은 수는 많은 수를 못 이긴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가 천을 이기는 거예요. 한 사람이 소리치니까 천이 도망가요. 그런 역사를 하나님 얼마든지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확신하니까 엘리야가 뭐라고 말하냐면 860명 앞에서도 당당하게 말하잖아요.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늘에서 불 내린다. 하나님이 불 내리시는데 얼만큼 내리시냐면, 얼만큼 확실하게 믿냐면 불을 내려서 이 번제단을 태우는 신이 진짜 신이다, 이런 내기하고인데 불이 내려도 안 타도록 거기다가 물을 갖다 막 붓잖아요. 사람이 갖다 붙여도 기름 붓기 전에는 그 불은 안 탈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불은 아무리 물에 젖어있든 물로 가득 차있든 하나님이 태우시면 타는 줄로 믿습니다. 나무만 탔나요? 번제물만 탔나요? 아니, 돌과 흙도 같이 태워요. 도랑에 있었던 물을 다 말리실 뿐 아니라 돌과 흙까지도 태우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을 엘리야가 굳건히 믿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는 가뭄이 지금 이제 극심하게 가뭄이 있는데, 그 가뭄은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로 3년 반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겠다. 그럼 이제 가뭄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가뭄 초기에는 웬만큼 지낼만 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릿 시내가에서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고기와 먹을 것을 갖다가 엘리야에게 주도록, 아침에도 까마귀가 물어다 주고 저녁에도 물어다 주고 여러 날 동안을 그렇게 까마귀가 주는 거 먹으면서 시내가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가뭄이 점점 깊어지니까 시내 물도 다 말라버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어디로 가려냐면 사르밧으로 가라. 그곳에서 너를 공궤할 자를, 너를 먹고 살게 하도록 내가 준비된 사람이 있다. 그랬더니 그 말씀 순종해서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사르밧에 가서 딱 만난 사람이 누구냐면 아들 하나 데리고 사는 혼자 힘들고 어렵게 사는 한 과부를 만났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름도 없어요. 그냥 사르밧 과부라고요. 누군지도 모르고 이름도 없는 사람이지만 딱 만났는데 보니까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이 너를 먹여 살릴 거다. 아, 나를 먹여 살릴 정도면 그래도 그동안 모아놓은 재산이, 모아놓은 양식이 많은가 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막상 알고 봤더니 물 좀 달라 했더니 예, 물 떠다 드릴게요. 그런데 물을 구하는 것도 가뭄에 쉽지 않아요. 시냇물까지 말라 있는 상황에서 먹을 물 구하는 건 쉬웠을까요? 아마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나뭇가지를 줍는 그거 그렇게 보면 그 나뭇가지 줍는 거기에 바로 가까이에 아마 샘이 있거나 물을 구할 수 있는 우물이 있거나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물 구하러 가려고 하니까 잠깐만 다시 한번 오라고 하더니 또 뭐라고 하냐면 나 먹을 거 빵도 하나 좀 만들어 가지고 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오늘 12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컨대 나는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다 떨어져서 있는 거라고는 뭐밖에 없대요? 한 주먹 밀가루하고 기름 몇 방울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게 뭐지요? 그게 오병이어예요. 한 끼 식사. 간신히 한 끼 먹고 더 이상 이제 그거 떨어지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보루예요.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더 이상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이거 없어지거나 그 다음에는 대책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그런 상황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시죠. 나 혼자라면 그냥 굶어 죽으라면 죽고 그러느냐 하겠지만 누가 있어요? 생때 같은 아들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들과 함께 이거 마지막 먹고 그 다음에는 할 수 있는 게 뭐죠? 죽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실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오늘 9절 말씀 한번 띄워줘 보세요. 같이 한번 보시죠. 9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그 다음 밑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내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 과부에게 명해서 너한테 음식을 주게 했다고 주님 말씀하는데 달라고 <laughs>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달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달라고 하래. 권사님한테 달라래. 주시겠어요?
안 줄 것 같은데. <laughs> 우리는 많아도 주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꼭 딸랑 그거 먹고 그 다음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거. 저는 엘리야를 너 먹여 살릴 사람이 거기 있다. 그래서 엘리야를 보냈는데 가고 보니까 자기를 먹여 살리기는커녕 자기도 죽을 상황이 된 거예요. 답답하지 않습니까? 근데 엘리야는 누구를 믿는다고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 그렇게 아유 내가 잘못 왔나? 하나님 음성 잘못 들었나? 딴 사람인가? 여러 가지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확실히 신뢰하고 믿었던 엘리야는 뭐라고 하냐면, 그래도 먼저 나를 위해서 하나 가지고 오고 반쪽 가지고 오고 나머지 반쪽 가지고 너도 먹고 네 아들도 먹어라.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해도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 왜냐하면 그거 함께 둘이 먹어도 부족할 판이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데 그 반 나눠가지고 그래도 나한테 먼저, 아이고 먼저 드시고 그래도 조금만 남으면 좀 주지. 이 정도 해 염치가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아마 제가 그러면 우리 교회 남아 계실 분들 아무도 안 계실 거요. 목사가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인정머리도 하나도 없이 그런 목사 밑에 내가 별소리 다 할 거야. 그렇게 안 해도 별소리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별소리 다 할 것 같아. 별소리만 달소리도 하지. 그런데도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야. 하나님께서 14절 말씀 한번 보죠. 왜 엘리야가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 우리가 볼 때는 인정도 없고 사람이 진짜 그렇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싶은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라고 하셨느니라. 가뭄이 언제 끝날지 몰라요. 가뭄이 이제 중간 정도에서 남은 가뭄 기간 동안 어떻게 해볼 때 농사를 더 짓거나 어디 가서 먹을 걸 구하거나 어떤 능력도 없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가뭄 끝나서 비가 내리는 날까지 뭐 한대요? 안 떨어진대. 안 떨어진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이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겠다 말씀하신 그 말씀 믿고 바울 사도는 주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면서 갔거든요. 뭐가 있는지 없는지, 뭐 예산이 있는지 없는지, 주머니에 두둑한지 아닌지 이런 거 계산 안 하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해서 나아갔었습니다. 이 믿음이 엘리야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랬더니 15절에 뭐라고요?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들려요. 좀 전에 말할 때는 진짜 먹고 죽으려도 없어요. 진짜 이거 먹고 죽으려고, 진짜 상황이 진짜 그래. 진짜 없어요. 진짜 없다고 해도 있는 사람도 있고요. 진짜 <laughs> 있다고 하는데도 없는 사람도 때로는 있더라고요. 내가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알았다니까. 나는 아무것도 없으신 줄 알았어. 근데 이불 속에도 있고 찬장 속에도 뭐 있고 다 뒤지니까 돈이 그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저기 막, 야, 있구나. 없다고 해도 있구나. 뭐가 없는 거예요? 줄 게 없고 쓸 게 없는 거야. 그냥 그건 그냥 거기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런 때가 있잖아요. 그죠? 보고도 든든한, 가지고도 든든한. 이건 있긴 있어. 이건 쓸 돈이 아니야. 그러니까 없는 거나 마찬가지. 죽을 때까지 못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가끔 그러니까, 아유, 우리 어머니가 그래도 며느리한테 올 때마다 밥도 좀 사주시고 그다음에 용돈도 조금 주시고 그러셨다면 내가 더 자주 갔고 더 열심히 잘했을 텐데. 이런 사기꾼 같은, 안 해도 잘해야지. 근데 그렇게 할 걸 하고 내 앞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 지 엄마도 아니고 내 엄마인데. 그런데 엘리야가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런다고 했다 전했더니 그 말 듣고 나서 이 사르밧 과부도 믿음이 있는 거. 그 말대로 뭐 했대요? 했더니. 여러분, 해보시기 바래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뭐예요? 자꾸 그냥 이러쿵저러쿵 얘기하지 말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셨대요. 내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대요. 그러니까 설교할 때 제가 하는 말이라고 듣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가능하면 전하려고 하잖아요. 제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 말대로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래요. 성경 말씀이 그렇네요. 성경에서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능하면 저는 성경 말씀대로 하려고 해요. 그 말씀대로 전해주려. 그러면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뭘로 됐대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됐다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외듯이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도 많이 외우잖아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듣기 좋은 말만 있는 게 아니래요. 때로는 뭐도 있대요? 책망의 말도 있대. 근데 꼭 나 들으라고 그렇게 왜 그 말을 나 들으라고 할까? 엊그제도 목사 임직식 하는데 예배 드리는데 목사님 막 설교하는데 제 앞에 있는 목사님이 이제 그나마 식사하는데 같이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설교사 자꾸 그 목사님 나 들으라고 자꾸 하는 거야. 내가 그랬죠. 목사님 맞아요. 목사님 들으라고 한 소리야. 목사님 그랬잖아. <laughs> 막 비난하면 안 되고 어쩌고 막 이런 말씀하셨는데 나 들으라고 한 거, 들으라고 한 게 맞은 것 같아요. 사실은 설교는 항상 누구 들으라고 하는 말일까요? 나 들으라고 한 거라고 아니면 설교 말씀 들을 리가 없지요. 들을 필요가 없지요. 나 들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구나. 오늘도 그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에 나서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뭐하여? 나를 쪼개시고 나를 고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그 말씀이 나를 만들어 가셔야 되는데 우리는 뭐 하려고 하죠? 사람들이 말세가 되며 자기 길을 즐겁게 하는 소리에만 뭐를 해요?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소리 왜 안 할까? 나 잘한다고 왜 안 할까? 잘했다고 왜 안 할까? 왜 칭찬하는 소리 안 하고 책망하는 소리 할까? 일주일 내내 힘들고 어렵게 살다가 그러다가 주님께 예배 드리려고 주일날 한 번 왔더니 왜 평안한 소리하고 잘 된다고 하고 아무 일 없다고 그 소리나 하지 왜 그렇게 뭐 죄에 대한 얘기하고 회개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막 지옥에 대해 얘기하고 그런 얘기를 왜 할까? 그런 소리를 왜 하냐고요? 이러는 사람들이 있대요. 우리 교회에서는 아직 그런 소리 못 들어봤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교회가 많대. 그러려면 교회를 뭐하러 가? 내가 듣고 싶은 말만 그냥 성경 찾아가 읽으면 되지. 그렇죠? 내가 원하는 말씀만 그냥 보면 되지요. 근데 하나님은 이 말씀도 저 말씀도 다 우리 가운데 주셔요. 근데 그 말씀을 들을 때 뭘로 들어요? 믿음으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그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엘리야를 사르밧으로 왜 보냈을까요? 거기 가서 너를 공궤할 자를 거기에 내가 뒀다. 하나님이 두신 거예요? 엘리야를 먹여 살릴 사람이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뭐 하려고 갔죠? 먹고 살려고 갔어. 근데 막상 가보니까 엘리야가 먹고 살려고 간 건 둘째치고 진짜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곳에 보내신 이유는 사르밧 그곳에 있는 그 과부 아들을 하나님이 살리시기 위해서 그곳에 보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엘리야보다도, 엘리야는 둘째예요. 엘리야는 가만히 있어도요, 까마귀 통해서도 떡과 고기를 가져다가 먹여주시는 하나님이 직접 또 먹여주신다니까요. 근데 이 여인은 달라요.
주의 종이 먹여주는 말씀을 들어야 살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는 거야.
아멘.
먼저 가지고 그러면 하나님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준다고 말씀했다. 근데 마지막 요거밖에 없는데, 근데 요거 가지고 드리라고요? 그게 뭐예요? 과부의 두렙돈이잖아요. 아, 가보니까 성경에는 믿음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믿음이 많은 것 같아요. 세리와 죄인들. 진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어렵고 힘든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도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도 이제 귀하게 이렇게 여김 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드렸더니 실제로 뭐라고 말씀했어요? 15절 다시 보면 그가 엘리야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러 날 먹었으나, 아니 마지막 한 번만 먹으면 끝난다고 해요. 여러 날 먹었으나. 마지막 16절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누구 말대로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누구를 통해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같이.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직접 내게 말씀하지 않으셔도 누굴 통해서 말씀하셔요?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복을 주님께서 주시기를 주님은 축복합니다.
아멘.
엘리야만 산 게 아니에요. 엘리야는 본래 죽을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이루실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데 엘리야가 이 여인을 안 만났으면 그 사람은 거기서 굶어 죽었습니다. 마지막 그거밖에 없었거든요. 더 이상 어떤 방법이 없었거든요. 어떻게 할 수 있는, 자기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그 믿음이 그를 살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 내게 가까이 오실 때, 하나님이 내 속에서 역사하실 때, 그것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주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주님은 내 사정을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내 상황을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내 처지와 형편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다 아시면서도 주님 뭐라고 하셔요? 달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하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버리라고 하실 때도 있어요. 다 버리고 다 놔두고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영생이 내게 있으리라. 근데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는커녕 10분의 1만 하나님 거니까 내놓으라고 해도 뭐예요?
10분의 1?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어렵지 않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10분의 1은 고사하고 지금 다 마지막 요거밖에 없는데 요걸 다 그가 가진 부자들은 많은 것 가운데 많은 것 가운데 많은 걸 드렸어요. 많은 것 가운데 많은 거는 하나님 보실 땐 별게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은도 금도 다 내 것이고 세상에 있는 땅에 있는 것도 하늘에 있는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그 두 렙돈을 넣은 그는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드렸느니라. 자기의 전부, 자기의 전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맞짱 뜰 수 있는 유일한 것 뭘까요? 내 전부. 그거 외에는 하나님께 비교할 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내 모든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과 뭔가 레벨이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뭐라고 하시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목숨을 다, 계속 뭐라고 하죠? 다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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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내가 다 할 때, 다 할 때 하나님은 그래. 내가 다 할 때 하나님은 합격했다고 말씀하시고 그것을 축복으로 여기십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가진 일부를 가지고 어느 부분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내 스스로는 내 할 것을 다 한 것 같고 하나님 앞에 그냥 내 도리를 한 것처럼 그렇게 스스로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것 가지고 만족하실 분이 사실은 아니에요. 내 목숨을 다하고 그때 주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주님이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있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느니라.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해서 이만큼 드려요. 이만큼 하나님 헌신했어요. 이만큼 충성했어요. 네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너를 사랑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너한테 주었다. 부모한테 우리가 아무리 잘한들 그거 효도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내가 부모님께 잘하는 겁니까? 부모님이 먼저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지요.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어느 부분을 하는 것뿐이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으로 정말로 어렵고 진짜로 힘든 일이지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헤아릴 수 없이 우리 가운데 기적으로 능력으로 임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쉬운 것은 믿음 아닙니다. 왜냐하면 믿음 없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정도야 뭐. 이건 이 정도야 얼마든지 싶은 그거는 믿음 아니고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런데 진짜 어렵고 힘들고 도저히 그냥 믿음 없이는 안 되는 그것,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있습니다. 그거 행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받으셔요.
진짜 믿음으로 행한 그것, 믿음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못한다며요. 하나님께 나가면 반드시 두 가지 믿음 가지라며요. 그 히브리서 11장 6절과 7절이잖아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11장에 보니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한 가지 때문에 헌신했더라고요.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이 갚으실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베푸실 것을 다 채우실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고 행했더니 결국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내게 부어 주시더라.
아멘.
여러분, 그 상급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내년도에 표도 예수 잘 믿고 천국 갑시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달력을 내년도 거 나눠드릴 텐데요. 이따 가져가실 때 예수님 잘 믿기를 힘쓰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잘 믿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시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그대로 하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 요한복음 2장 봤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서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했던 그 말이 이런 말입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하시든 하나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거기에 기적이 있고 능력이 있고 은혜가 있으면 믿고 한 주간도 주님 안에 승리하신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사정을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형편을 아십니다. 처지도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주님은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고 폐부를 시험하시는 주님, 우리는 외모를 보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 마음 중심을 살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엘리야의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원하고 사르밧 과부의 믿음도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셔서 순종하며 나아갔고 주님 말씀하셨기에 아버지 하나님 믿고 순종해서 그대로 행했더니 기적과 능력이 임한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임하게 하시옵소서. 이런 삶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고자 오늘도 예배케 하시고 또 말씀을 듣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주님 말씀 따라 승리하는 귀한 축복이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를 한 목소리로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